오, 멋있다. 더 멋있다. 그치? 와. 화면이 막상 아이씨로 가가지고.
요금 팔천사백 원이 결제되었습니다.
와, 이 고사목이 너무 멋있어요. 저희 지금 일찍 도착해서 차 안에서 따뜻한 누룽지 먹고 있어요. 여기가 주차장이에요. 주차장입니다. 주차장에다 주차하니, 주차하고 조금 올라오니까 이 구병리, 구병리 마을 유래비도 있고요. 여기 보니까 구병리 명, 멍의 목마을이 그랬고 이렇게 자세하게 지도가 있어요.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어서와 구병리는 처음이지? 아, 이렇게 써놨어요. 이런 길 걸어가면 되는 거예요. 속리산 국립공원 충북 알프스. 와, 대단하다. 여기 구병산 안내도는 없고요. 지금 이렇게 충북 알프스 안내도만 이렇게 있네요. 코스는 자세하게 적어 놓을게요. 여기 구병산 음, 일 코스가 이 점 일이에요. 저희 일 코스로 갔다가 여기 이 코스로 해서 내려올 거예요. 여기 구병리 등산 코스로 해서 올라가는 건데요. 저희 오늘 보은의 구병산에 왔어요. 산행 처음 왔으니까 산사랑티비 이거 달아줄게요.
고맙습니다.
여기 풍혈이 있어요. 풍혈이 뭐냐면요, 여름에는 냉풍이, 겨울에는 훈풍이 나오는 곳이라고 해요. 구병산의 풍혈은 전북 진안군 대두산 풍혈과 울릉도 도동풍혈과 더불어 우리나라 삼 대 풍혈로 명성을 얻고 있다고 하네요. 아, 올라가면서 오늘 한번 구병산 정상도 보고 풍혈도 보고 산행을 시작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고 친구인 산을 저만큼이나 사랑하는 친구하고 같이 산행을 왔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어, 오늘은 충북 보은에 있는 구병산에 왔어요.
오늘 구병산에 왔죠.
네.
구병산은요, 아홉 개의 봉우리가 병풍처럼 둘러있다 하여 붙여진 이름이라고 해요. 예로부터 보은지방에서는 속리산 천왕봉을 지아비산, 구병산을 지어미산, 금적산을 아들산이라고 하여 삼산이라고 일컫는다고 해요. 오늘 올라가면서 구병산의 멋진 경치 이것저것 많은 걸 또 오늘도 보여드릴게요. 산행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네.
산사랑티비 화이팅!
화이팅!
저희가 지금 구병리에서 산행을 시작했거든요. 여기 구병리 코스는요, 최단 코스예요. 그리고 적암리 코스는 경치 좋은 코스라고 해요. 그 서원리 코스는 충북 알프스 종주 시작점이라고 하네요. 그 충북 알프스는 속리산과 구병산을 잇는 사십삼 점 구 구간을 어, 충북 알프스 구간이라고 한다고 해요. 이건 최단 코스라서 지금 이런 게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길이 아직은 좋죠. 일 점 사 남았어요? 아, 많이 왔네요. 왜 이렇게 근데 급하게 가요? 우리 지금 구병리에서 영 점 오를 왔고요. 구병산까지 일 점 사만 가면 됩니다.
회장님, 구병산은 어떻게 알았어요?
네. <laughs> 구병산은 그 속리산에서 좀 가려져 있어서 조금 덜 알려지긴 했는데, 그래도 어, 블랙야크에서도 백 대 명산이고 산림청에서도 백 대 명산인 거예요. 예.
네.
그리고 여기가 유명한 게 충북 알프스가 유명하잖아요.
네.
그래서 속리산에서 구병산까지 이어지는 게 사십삼 점 구 킬로미터인 거예요.
음. 네.
예, 그 구간을 충북 알프스라고 해요.
네.
알았어요?
네.
<laughs> 옛날에 여기 구병산에 한번 신랑하고 한번 왔었는데 산을 가도 가도 끝이 없는 거야. 어, 그래갖고서는 한번 진짜 엄청 고생한 적이 있는, 있는 산이라서 구병산에 대한 추억이 있어요.
네.
오늘은 우리 새 친구도 왔으니까 제가 오늘 모델을 안 받을게요.
감사합니다.
모델료 오늘 무료예요?
네.
그럼 오늘 마음껏 찍을까요, 사진?
네?
마음껏 사진 찍을까요?
네, 예, 마음껏 주세요.
<laughs>
기회가 있을 때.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참. 오랜만에 산에 오니까 너무 좋죠?
좋아요.
네, 좋습니다.
좋아요.
너무 좋지.
힘이,
공기가 좋아요.
음.
<laughs> 힘이 불고.
이제 일 점 이만 가면 됩니다.
이백, 이백 올랐어, 이백.
이백, 이백 올라왔네, 그쵸?
아, 그게 벌써 그게, 그게 아까 사, 사백, 이백이었어?
음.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어, 여기까지 오.
음.
그러니까 얘기하다 보면 금방 와.
여기는 이정표를 너무 예쁘게 잘 해놨는데.
네, 새로 해놓은 것 같아.
새로 싹 했나 봐.
예, 그쵸?
깨끗해.
그러니까 이게 억지로 하라 그러면 못하지, 그치?
그래, 뭐든 좋아하는 거.
음. 이게 즐겁게 하면 놀이가 된대요, 놀이.
아, 맞아.
음.
그 한참 다닐 때는
길이 약간 좀 눈이 있어갖고 조심해서 올라가야 돼요. 아이젠 신긴 좀 그렇고, 그치? 음.
돌 있는데 밟아, 돌.
조심해서 올라와. 이게 눈이 약간씩 있어서 위험하네.
간만에 뛰니까 힘들다.
천천히 갈 거야.
아, 신입생.
신입생, 신입생. 지금, 지금, 정, 정이가 너 때보다 더 힘들어. 올라, 올라올 때는 지금 현재. 힘들다 그래.
잠깐 쉬고, 음, 조금 올라오니까 이렇게 지금 나무 계단이 쭉 있네요. 또 올라갑니다. 저번 주에는 조령산 갔을 때는 눈이 하나도 없, 거의 없어서 이렇게 있을 줄 몰랐지. 아이젠 신을까?
맞나?
더 올라가 볼까 일단 그러면?
어.
아이젠 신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안전하게 아이젠 신고 가요. 햇빛은 없어도 잠깐 뒤돌아보세요.
어, 너무 좋다. 일로?
아니, 일로 뒤돌아보세요.
일로?
예. 얼마나 경치가 멋있어.
아, 너무 멋있다.
음.
어, 안녕.
<laughs> 어딨어, 새가?
빼꼼. 저, 아, 새.
음, 해. <laughs>
저것도 해다.
길이 약간 좀 미끄럽네요. 저희 구병리에서 일 점 삼 왔고요. 구병산까지 영 점 육 가면 됩니다. 천천히 와, 천천히. 미끄러워. 난 여기 눈 하나도 없을 줄 알았거든.
나도 생각도 안 했어.
음.
내가 알았어.
이렇게 찾아, 찾아보려고 하니까 잘 안 보이네요. 그쵸? 풍열이?
밑에 있나?
그러니까.
이건 아니겠지?
음.
이천오 년이네 십칠 년 됐네?
이, 이, 이거, 이거 올라가면 거의 정상일 거예요. 와.
이게 지금 계단인데 사다리 같은 같이 가는 <laughs> 계단 같아요. 그죠? 내가 올라가서 올라오는 거 찍어줄게요.
어, 올라가. 네.
어, 정상에 올라오니까 바람 불고 추워요.
자, 자, 자. 자.
이제 정상에 다 왔어요. 아, 구병산 정상 가기 전에, 바로 가기 전에 경치예요. 오, 오,
바람 소리가 장난이 아닌데.
음.
와, 뭐.
구병산 정상에 도착했어요. 팔백칠십육 미터이네요. 충북 알프스. 구병산 정상에서 보는 경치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이 고사목이 너무 멋있어요. 아, 멋있다. 정상에 오면 이런 맛에 오는 거야, 그쵸?
네, 다 있습니다.
저희 구병산 정상에 왔어요. 인증해요. 어, 여기 경치 너무 멋있어요.
너무 좋아요.
네, 너무 좋아요. 예, 예, 예.
좋아요.
너무 좋아요.
<laughs> 네.
상상 이상입니다.
고사목 너무 멋있어요. 저 여기서 사진 한참 찍었어요. 김, 보은 평야가 이렇게 넓게 멋지게 펼쳐져 있죠. 구병리에서 저희가 이 킬로미터 올라온 게 정상이고요. 팔백오십삼 봉 쪽으로 해서 이 코스로 해서 내려갈게요.
네, 조심하세요.
저희 인증 잘 했고요. 이렇게 또 조심히 내려갈게요. 어, 여기 밧줄 타고 내려가야 돼. 이게 위험할 수도 있겠다.
근데 가보자.
한번 가봐, 누나.
요만큼 가보자.
음,
나는 안 갈래.
길이 많이 미끄럽네요. 내려가는데.
나 추웠어.
<laughs> 저렇게 지금 못 내려오고 저렇게 누워있어요. <laughs> 조심히 내려와. 조심히. 큰일 나.
네, 미끄럼 타고 있어요, 미끄럼.
안 돼. 조심해서 내려와. 거기가 미끄럽더라고.
야, 미끄러지면 너무 이거 있지? 받쳐주는.
우리 다시 또 이렇게 올라가야 돼요. 조심해서 올라와요. 여기 보면 길 이렇게 찾아갖고 이렇게 옆으로 해서 와야 돼.
정희야, 그 현모 스틱을 좀 받아갖고 나를 줘.
근데 이쪽으로 와.
아, 스틱이 없, 스틱.
아니야, 스틱을 놓고.
밧줄 잡고 뒤로, 뒤로 내려와, 뒤로. 음, 뒤로 내려오면 계단이 이렇게 다 되어 있어. 저희가 영 점 오를 내려왔고요. 구병리가 일 점 삼만 내려가면 됩니다. 구병리 일 점 삼 내려가면 돼요.
야,
여기 이, 이 코스로 내려가는 길이, 여기 길도 되게 위험하니까, 음, 천천히 조심해서.
그러니까 경사졌다.
이게 낙엽까지 어, 얼음도 있고 낙엽도 있어서 위험하거든.
길도 제대로 보이지도 않는다.
음, 천천히, 천천히 스틱 잘 잡고.
이거 걸어가면 다 빠지니까. 자, 딱 멋지죠?
이거 산에 가, 와서 먹으려고 음, 사왔어.
복 받으세요.
근데 이거는 안에서 먹으면 이거 다 떨어져서 못 써.
복.
그래서 먹어야 돼.
그래, 맞아. 맞아, 맞아. 야, 비닐을 여기다 넣어. 잘 먹겠습니다.
네.
아유, 맛있게 먹어요.
내려오는 길은 길이 이렇게 한 사람 이렇게 내려올 수 있는 정도의 길이라서 조심히 내려가야 돼요. 안 그러면 이렇게 옆에 낭떠러지식으로 돼 있어요. 이 코스로 다 내려왔네요. 오늘 구병산 조심히 끝까지 잘 내려왔어요. 그 한 오백 미터 정도가 좀 미끄럽긴 했는데 그래도 조심히 잘 내려왔어요. 오늘 친구들 진짜로 고생 많았어요. 오늘 산행 너무 좋았죠?
예, 재밌었어요.
네.
네, 네.
미끄럼도 타고, 얼음도 타고.
<laughs> 네.
<laughs>
우리 다음에 또 멋진 산으로 만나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